자, 키 163에 45kg 27살 여성분입니다. 단발머리일 때 2년 전이고요. 그때부터 조금씩 꾸미기 시작했어요. 펌이 있는 긴 머리가 현재입니다. 제보 부탁드려요. 이렇게 열정적으로 저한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저도 열정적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알겠죠? Low rise 바로 해주셨고요. Low rise가 된다는 거 일단 피지컬이 좋다는 얘기고요. 네, 볼 캡이 조금 아쉽다. 요게 차라리 그냥 패턴이 없었던 볼 캡이면 조금 더 괜찮을 것 같다라는 저의 생각. 오히려 블랙이었다면 그냥 그랬으면 훨씬 좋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을 조금 해봅니다. 완전 핑크핑크인데요. 아니, 딱 피지컬이 엄청 좋으시네요. 딱 봤을 때 되게 굉장히 포근한 느낌이 들고요. 하지만 조금 too much다. Too much라고 생각하는 이유는 반스타킹과 그 다음에 밑에 플랫 슈즈를 신으신 게 저게 좀 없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오히려 좀 더 그냥 뭐 컨버스가 왔어도 괜찮을 것 같고, 아니면 명품 뭐 슈즈들이라든지 여기서 밑에 여기 스타킹과 슈즈를 뺐다면 훨씬 좋지 않았을까라는 저의 생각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아니 진짜 옷을 좋아하시는 분이네요. 이분은 뭐 하시는 분일까요? 여기서 조금 아쉬운 거는 그냥 블랙 구두였다면 더 예쁘지 않았을까. 스타킹도 약간 블랙, 그리고 구두도 블랙이었으면 안에 이런 패턴들이 지금 체크 패턴이 다 블랙이잖아요. 그 나머지 다 화이트라서 오히려 밑에가 좀 그냥 블랙으로 또 해줬다면 조금 더 안정적인 느낌이 들지 않았을까라는 생각? 그리고 보면은 되게 알게 모르게 소재 믹스도 굉장히 많이 하고요. 컬러 매치도 진짜 많이 하시거든요. 딱 봤을 때 제가 볼 때는 이분이 컬러 매치를 굉장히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. 지금도 보면은 카디건에 있는 브라운과 그리고 저 블러퍼에 있는 브라운이 딱 맞아 떨어지거든요. 근데 여기서 조금 아쉬웠던 거는 이런 지금 레더 치마도 나쁘지 않았지만은 레더 치마를 차라리 그냥 브라운으로 같이 가지고 요 양말을 차라리 그냥 화이트로 가던가 그 룩 자체를 tone on tone 느낌으로 갔으면 전 더 좋았을 것 같다라는 생각. 아하, 야, 이 코디가 정말 본인의 피지컬 잘 살린 코디? 어느 정도 이제 여성분들이 조금 꺼려하는 체형이 이쁘신 분들만 할 수 있는 슬림 핏이거든요. 근데 지금 골반과 허리 라인, 어깨 라인 너무나 완벽합니다. 이 목선 라인까지도 그렇고 피지컬이 굉장히 좋으신 분이고, 사실 제가 뒷모습 사진 보내면은 패션 평가를 안 해드려요. 왜냐면 정면에서 봐야 되는데 뒤에서 보면 좀 아쉽거든. 근데 요 지금 들고 다니는 것도 내가 입었을 때 예쁜 걸 들고 다녀야 됩니다. 알겠죠? 근데 그런 부분에 너 센스까지 있으셔서 괜찮습니다. 나쁘지 않은데요. 자, 이래서 제가 여러분들 이래서 앞모습 사진을 보내달라고 하는 거예요. 왜냐면 저희가 생각했던 앞모습이 아니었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좀 아쉽습니다. 왜냐면 결국은 봤을 때 뒷모습으로 봤을 때 좀 시크하면서 섹시한 느낌까지 약간 관능적인 느낌이 강했는데 앞모습에는 너무 섹시 느낌이 강해서 조금 아쉽다랄까? 지금 보면은 저는 정말 이 코디가 너무 예쁘다고 생각이 드는 건 되게 그냥 와이드 청바지에 무심하게 검정 워커를 신어줬어요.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시청해주신 분이 그 앞전에 섹시한 느낌 있잖아요. 그런 느낌보다 이런 느낌으로 섹시함을 표현하는 게 더 좋지 않을까라는 저의 생각을 좀 공유를 해보겠습니다.
야, 요런 거는 뭐라고 해야 될까요? 피지컬이 좋아 보이는 사진이라고 생각하지 옷을 잘 입었다고 느낌이 보이지 않거든요. 오히려 그냥 차라리 위에 지금 가디건에 나시면 청바지 하나만 입어도 예쁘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 저는 조금 아쉽다랄까? 이분은 좀 전화를 드려볼게요. 여보세요?
네, 여보세요?
일단은 그럼 쇼핑몰을 하시고 계신 거예요? 아니면은?
아, 아니요. 저 쇼핑몰 하지는 않고요.
네.
웹디자인하고 부업으로 모델하고 있어요.
그러니까 지금 보니까 어느 정도 그 관리를 잘 하시는 편인 것 같아요.
네.
제가 볼 때, 그죠? 좀 외모에 좀 관리를 하시는 편인 것 같아서.
그냥 열심히 먹고, 그, 한 달 빡세게 운동하고,
잠시만요. 열심히 먹고는 굉장히 위험한 발언입니다.
먹으면은 나가요. 직진으로. <laughs> 아예.
<laughs> 아, 바로 화장실을.
네.
그럼 그렇다면 코디할 때 본인만의 어떤 방법이 있는지를 좀 얘기를 해주면 좋지 않을까요?
네. 일단은 제 체형이 스키니진도 딱히 잘 안 어울려서 보통 세미 와이드를 많이 입어요. 네, 제가 허벅지가 아무래도 체형에 비해서는 조금 하체가 있는 편이어서 그거를 보완하기 위해서 주로 이제 세미 와이드를 많이 입고 그 세미 와이드를 입었을 때가 좀 더 허리가 얇아 보이고 골반이 더 나와 보이더라고요.
다 그냥 모르고 괜찮아 보이지만 본인은 또 굉장히 노력을 한단 말이죠. 그죠? 주로 쇼핑은 어디서 하세요?
에이블리, 지그재그, 브랜디 다 하는데요. 그 안에서도 이제 주로 셀럽 쇼핑몰 많이 이용해요.
네. 알겠습니다. 이 영상이 참 많은 여성분들한테 좀 도움이 됐으면 해서 전화를 한번 걸었어요.
아, 네, 감사합니다.
네, 그래서 일단 그리고 좀 남자친구가 있느냐는 질문들이 몇 번 있었는데 있으신가요?
네, 있어요. 다 남자친구가 찍어준 사진이에요.
역시 여러분들 이렇게 괜찮은 분들 다 남자친구분이 있기 때문에 상상의 나라를 그만 펼치셨으면 좋겠습니다. 반가웠고요. 사진 너무 많이 또 보내주셔서 너무 고맙고, 제가 말씀드렸던 부분 너무 잘 입으시지만 좀 도움이 되고자 했던 말이고 저의 개인적인 생각이니까 안 들으셔도 됩니다.
네, 네.
알겠죠?
아, 저도 애매하다 느꼈던 부분들 짚어주셔가지고 오히려 좋았고 되게 재밌었어요.
그럽니까? 네, 늦은 시간에 또 함께 전화 또 같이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
네네. 네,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
네, 들어가세요. 제가 말했던 디테일한 부분들이 왜 잘 입는데 저렇게 얘기하지 라는 방면보다는 쩡대는 저렇게 생각하는구나 라고 생각해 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아요. 알겠죠?